안녕하세요. 하트예요. N 헤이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 줄 아니? 님 모두 안녕하세요. 오늘 학교에 잘생긴 애 하나 와서 당분간 뭐 눈호강 좀 할 거라. <laughs> 아니야. 사실 맞아요. 어, 안녕. 그 나랑 사귀자. 왜 그래? <laughs> 야, 근데 어, 그거 알아? 이거 너한테 고백하는 몰카인데 어떡하냐? <laughs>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번까지 다 들어와 있어. <laughs> 선생님한테 이를게. 그렇게 우진은 부모님을 모셔오고 선생님과 부모님께 크게 혼났다고 한다. 차별하지 맙시다. 감상.